스케이트를 잘 타려면은 허리를 무릎을 숙여, 무릎을 앞으로 내, 그리고 허리를 숙여.
미래 후배에게 금메달리스트의 노하우를 전수하는 이정수 선수.
지금부터 열심히 타면 돼.
다른 선수들도 아이들 가르치기에 열심인데
그 스케이트장을 이용하여 체육에 대한 체험이 많지 않은 미래 청소년 꿈나무들을 대상으로 체육 문화 체험 행사를 갖고자 그런 취지하에서 기획되었습니다.
그렇게 와보고 싶었던 스케이트장뿐 아니라 TV에서 봤던 스포츠 스타와 함께하고 있다니 지금 이 순간이 믿겨지지 않는다는 아이들. 하루 종일 웃음이 떠나질 않습니다.
국가대표 형 누나랑 같이 타서 좋아요. 저도 열심히 타서 저 형들처럼 스케이트 선수가 되고 싶어요.
특히 스포츠 선수를 꿈꾸는 아이들에겐 더없이 좋은 시간이 됐을 터. 선수들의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 아이들의 꿈과 희망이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형들이 우리를 그리고 연습도 시켜주고 그리고 재밌게 태워주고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스케이트는 너무 재밌어요.
애들도 재밌어하는 것 같고 애들도 만큼 저도 되게 재밌었어요. 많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공원 안에서 전시되고 있는 다양한 작품들도 선수들과 함께 구경하고 올림픽 역사적인 순간을 체험해보기도 했는데요. 이날 하루 아이들은 선수들과 함께 새로운 경험을 하며 알차게 채워갔습니다. 즐거운 시간은 늘 빨리 지나가는 법. 어느새 아쉬운 작별의 시간이 찾아왔는데요. 아이들은 한 번이라도 더 선수들의 모습을 담기 위해 바쁩니다.
궁금한 거 없어? 오빠 키 몇이에요? 이런 거.
키 알아요.
키 알아요.
164.
어? 어디서 봤어?
헤어지는 발걸음은 무겁지만 아이들의 표정만큼은 어느 때보다 밝았는데요.
엄청 재밌었고요. 네. 국가대표를 만나니까 기분도 좋았어요.
아이들이 쉽게 접하기 어려운 그 메달리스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어떤 동기부여가 되었을 것 같고.
꿈을 갖고 목표를 갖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 꿈이 꼭 이루어질 거라 믿고 열심히 하도록 믿어요. 열심히.
어려운 환경을 딛고 꿈을 향해 달려가는 아이들. 오늘의 만남은 꿈을 이루기 위한 좋은 계기가 됐는데요. 영광의 그날을 위해 모두 파이팅!
아이들 참 즐거워합니다. 자, 다음은 열정과 용기로 똘똘 뭉친 젊은이들을 소개합니다. 만나보시죠.
문전성시를 이룬다는 한 생선요리 전문점. 혹여나 뺏길세라 입에 먼저 넣기 바쁜데요. 도대체 누구냐 넌?
아, 이거 참치예요. 회 왕자라고 보면 돼요.
아이스크림처럼 입안에서 <laughs> 살살 녹아요.
다름 아닌 참치회, 소고기처럼 야들야들 쫄깃쫄깃 회중에서 으뜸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 품질을 보증해주는 저 선홍빛 마블링 보이시죠? 마블링 확인한 다음 입안으로 바로 직행하는 참치회. 이때 사람들 눈길 제대로 사로잡은 것이 있었으니 바로 하얀 천석에 몸 꼭꼭 숨기고 있는 저것이 주인공. 오늘 참치의 진수를 보여주마. 참치 해체 쇼쇼쇼. 손님들에게 제공할 참치를 눈앞에서 해체하니 신선함은 기본이요. 보는 재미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가만 회 떠주는 이분 복장이 좀 남다른데요. 카리스마 제대로 풍기는 풍채에 별이 두 개? 소장 계급장까지 달고 국가 대신 식당을 지키고 있는 이분들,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저하고 집사람이 군 출신이라서 모든 걸 군대식으로 한번 맞춰봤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옛 추억거리를 생각하시면서 음식을 드시면서 상당히 즐거워하시더라고요.
사장님, 저 병장 하나 줘요. 아, 이게 상병으로 4개요.
B안에 상병 6분 들어가고요. B3번에 상병 6인 들어갑니다.
여간 또 무슨 소린가 했더니 아하, 군대 계급별로 나눠놓은 이 집 메뉴입니다.
병장은 참다랑어 위주로 나가고요. 일병 같은 경우에는 참치를 처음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장 보편적인 부위가 나가고 있어요.
남자들의 군대 향수 제대로 자극하는 이것, 추억의 네모반이 따로 없습니다.